네, 오늘도 세트 판매 영상 올리겠습니다. 오늘은 사 번 세트입니다. 세트 사 번, 세트 사 번이고요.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한 품목이 세 개씩 일곱 개 품목 스물한 개가 들어 있습니다. 소개해 드릴게요. 유델라스가 이렇게 짱짱한 자구도 많은 유델라스가 들어 있고요. 세이꽁입니다. 세이꽁은 세 개 정도 심어 놓으면 풍성하니 꽃필 때 아주 멋있습니다. 가을 되면 잎장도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. 펜슬입니다. 이렇게 국민이라도 어, 흔치 않은 펜슬이 들어있습니다. 세 개. 능유입니다. 능유. 자구가 이렇게 많고 붉게 물들고 어, 작품을 충분히 하고도 남을 이렇게 아기들이 많이 있어요. 윌리엄입니다. 국민이 윌리엄. 이 아이도 들어있어야 또 어우러지고 멋있는 아이죠. 데블스 푸드입니다. 작년에 너무 인기 많았던 아이죠. 더 물들면 정말 여름에도 어, 웬만큼은 색감을 아주 예쁘게 유지해주는 아이 중에 한 아이입니다. 로이드예요. 로이드. 이렇게 자구가 많아서 어, 이것도 작품을 충분히 하시고도 남겠습니다. 오늘 이십일 개 세트로 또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. 주문 주세요. 세트 사 번 어, 사만 오천 원에 지난번과 동일하게 택배비까지 무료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